안녕하세요. 에이펙스 수학학원 강사 김지완입니다. 어, 예비 고삼, 네, 이과반 수원수투 미적분반에 대해서 어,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간과 요일은요, 월요일, 금요일이고요. 시간은 다섯 시 사십오 분부터 열 시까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개강 날짜는 어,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어, 그래서 요렇게 이제 개강 날짜까지 좀 얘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수업 특징으로 좀 넘어가면은요. 어, 수업 진행은 우선, 어, 월요일 날은 수원수투 공통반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어, 그러고 나서 금요일 날은 이제 미적분, 네, 선택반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최대한 꼼꼼한 개념 정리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어, 수능, 이제 수능 관련된, 네, 개념이랑, 어, 그 수능 기출 분석, 그리고 문제를 풀 때 이 문제에 대한 포인트를 좀 아이들에게 설, 설명을 좀 하면서요. 어, 수능에 대한 실전을 대비할 수 있도록, 네, 이때부터 이제 좀 최대한 열심히 지도를 할, 하도록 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오답 관리인데요. 오답 관리는, 어, 교재에 대한 자기가 틀린 문제들이 이제 각자 다 다르기 때문에요. 어, 그 교재에서 개별 오답으로 프린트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한 단원 또 이제 또는 두 단원 이렇게 묶어서 그때마다 이제 프린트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저희 반 같은 경우는 이제 준킬러와 이제 쉬운 사 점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준킬러와 쉬운 사 점을, 어, 실전에 들어갔을 때, 이제 수능장에 들어갔을 때 당황하지 않고 풀어내는, 그러니까 모의고사 번호로 치면은 뭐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네, 요 정도, 그리고 뭐 십사 번까지도요. 그리고, 어, 이십 번, 뭐 이십일 번, 네, 요런 것들이 이제, 어, 쉬운 사 점에서 이제 준킬러 문제들이 거기에 이제 포함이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좀 틀리기 시작하면 사실 점수가 등급이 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어, 근데 요 부분이 간혹 애들이 이제 실제로 풀다 보면은, 모의고사 풀다 보면 어떨 땐 잘 풀 때가 있고 어떨 때 이제 못 풀 때가 있거든요. 어, 근데 그런 것들을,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게 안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개념부터 정리를 자, 차곡차곡 해가지고, 어, 준킬러와 쉬운 사 점까지, 어, 아무 문제 없이 당황하지 않고 수-, 수능장에 들어가서 이제 풀 수 있게끔 준비시키는 데에 초점을 맞춰서 좀, 어, 진행을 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에이펙스 모의고사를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에이펙스 모의고사 이용해가지고 똑같이 이제 삼십 문항으로 되어 있고, 네, 백 분 시간 줘가지고 진행을 하고요. 어, 이거에 따른 현장 해설 강의를 바로 진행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아이들에게 어, 그 채점을 시키고 이제 채점 다 된 걸 가지고 거기서 이제 틀린 문제들을 이제 다시 어, 추스려서 네, 이제 해설까지 이제 다 완벽하게 해서 네, 이제 수업 안에 끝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그거에 따른 이제 오답 프린트로 진행은 합니다. 그래서 어, 뭐 모의고사에서 틀린 문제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네, 차곡차곡 누적되는 것들 이제 쌓아가면서 네, 누적 오답 프린트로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요 에이펙스 주간지는요, 어, 제가 이제 매주, 어, 이제 수원, 수투, 미적분의 이제 적당한 문제량을요, 어, 균형 잡혀, 잡혀있는 이제 우수 문항들로 이제 제가, 어, 해설까지 함께 해서 이제 매주 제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저희 정기반에서 나가는, 어, 숙제를 했는데 이제 더 풀고 싶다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친구들이면 이제 더 풀고 채점하고 모르는 거 있으면 이제 좀 가져와서 개별 질문할 때 좀 해주시고, 네, 요렇게 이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제가 이제 항상 이제 녹화를 하기 때문에, 네, 요 현장에서 이제 찍는 것들을 다 녹화해가지고 아이들에게 이제 영상 제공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뭐 모의고사라든지 이런 거 언제든지 다시 이제 제공을 함으로써 아이들에게 이제 다시 풀어보고 이렇게 하는 것들을 좀 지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항-, 상시 이제 녹화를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교재 및 이제 과제 구성인데요. 교재는 이제 보시면은, 어, 배웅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수원수투 배웅 교재, 어, 그 다음에 수, 어, 미적분 배웅 교재 해가지고 여기에는, 어, 수능 평가원, 그 다음에 교육청, 그리고 사설 모의고사, 그 다음에, 어, 변형 문제까지 좀 골고루 제가 이제, 어, 그동안 해왔던 것들에서 중요했던 것들, 수능에 지금 적용되고 있는 것들, 또 이제 고정적으로 좀 나오는 테마들, 네, 이런 것들을 좀 잘 묶어놔가지고 만든 교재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가지고, 네, 아이들에게 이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당연히 이비에스 연계 교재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비에스 연계 교재인 수능 특강과 그 다음에 수능 완성, 네, 요거는 이제 최근 사 개년 정도, 어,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관리 시스템 쪽 보시면은요, 어, 에이펙스 이제 모의고사 테스트 아까 말했던, 네, 백 분 진행을 하고요. 어, 거기에 따른 이제 삼십 문항으로 똑같이 이제 수능 실전 대비처럼, 네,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거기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현장 해설 강의 바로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모의고사 이제 그거에 따른 모의고사를 보고 나면요, 이제 테스트 오답을 꼭 해야 되기 때문에요. 어, 이 오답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해집니다. 이제 삼 학년 때는. 그래서, 어, 이 수능에서 틀렸던 문제들을, 아니, 그러니까 모의고사, 에이펙스 모의고사에서 틀렸던 문제들을 잘 하나하나 자기 개별적으로 오답을 좀 진행할 수 있게끔 제가 프린트로 이제 다 만들어서 줄 거니까요. 네, 요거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수업 종료 후에요. 네, 이제 개별 질문 다 받고 이제 갑니다. 그래서 어, 뭐 꼭 딱 열 시에 끝나는 건 아니고요. 뭐 다 잘 해오면 열 시에 끝나는데, 어, 보통 이제 조금씩 조금씩 뭐 모르는 것도 생길 거고 개별 질문할 것도 생길 거니까요. 그때는 이제 열 시 이후에 남아서 편하게 이제 저한테 개별적으로 질문을 하면 제가 이제 다 하나하나 좀 자세히 설명해주고, 네, 몰랐던 거 또 물어도 또 설명해주니까요. 네, 언제든 이렇게 질문을 좀 편하게 하게끔, 네, 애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업이 다 끝나고 개별 질문을 받고 미흡한 과제가 있으면 그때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지금도 제가 고삼을 에이펙스에서 하고 있는데요. 어, 언제나 이제 아이들이 궁금한 거 있으면 뭐 새벽 두 시가 돼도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어, 카톡으로 이제 질문을 해도 되고요. 뭐 문자로 질문을 해도 언제나 이제 제가 뭐 그, 뭐 연필이랑 이렇게 잡아서 풀 수 있을 때가 되면은 바로 이제 해서 보내고요. 뭐 이동 중이면 이제 애들한테 문자를 남겨서, 어, 도착하면 뭐 이렇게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다 이제 답장 주면서 언제나 질문을 이제, 어, 받을 수 있게끔, 네, 항상 이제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커리큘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건데요. 어, 십이월, 이제 십이월 그 중순 좀 지나서 십이월 십구일이 개강이기 때문에요. 그 이후부터 이제 삼월까지는요. 어, 삼월이 되기 전까지, 그러니까 이월 말이죠. 이월 말 삼월 초까지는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수원수투 기본 개념 정리와요. 그 다음에 기출 분석을 좀 하면서 기출 문제를 다룰 겁니다. 어, 그리고 미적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 요 두 가지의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요 겨울방학 때, 어, 무조건 요 수원수투 미적분에 대한 개념, 수능 개념을 완전히 넣어 주셔야 되고, 이거에 따른 기출이 어떻게 나오는지, 수능 기출 문제들이 어떻게 나왔는지, 또는 평가 문제들이 어떻게 나왔는지, 이런 걸 분석하면서 아이들에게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요때 삼월 모의고사 대비까지 이제 들어가면서, 어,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월 초부터 이제 한 오월 초까지는요. 어, 요때는 이제 기출문제 이제 계속 다루면서요. 어, 거기에 이제 준킬러를 살짝씩 이제 얹을 겁니다. 그래서, 어, 준킬러 문제가 이제 들어옴으로써 수원수투 미적분에 대한, 어, 준킬러 문제 어느 정도 난이도가 뭐 십이 번, 십삼 번, 네, 또는 십사 번, 또는 이십 번, 이십일 번 이렇게 나오는지, 네, 그리고 이십구 번, 네, 이런 것들. 그래서, 어, 나오는 것들에 대한 준킬러 문제를 애들한테 넣어주면서, 네, 요 정도까지는 이제 완벽하게 좀 해줘야, 어, 그래도, 어, 팔십 점, 팔십사 점. 네. 그럼 이게 보통 미적분은 팔십팔 점이 일 등급 컷이기 때문에, 네, 팔십 점, 팔십, 팔십 점도 만드는 게 사실 좀 아이들이 힘들어해요. 어, 그래서 최대한 팔십 점, 팔십사 점을 맞추는데 목표를 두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최대한 근접하게 가는 게 일단은 목표입니다. 그래서, 어, 요때는 그걸 해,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때 이제 중간고사가 좀 있어요.
그래서 중간고사는 이제 짧게 일 주, 이 주 정도 시간을 투자해서, 어, 미적분 중간고사를 이제 딱 볼 건데, 어차피 이때 학교가 다 수능 특강을 합니다. 그래서 수능 특강 어차피 해야 되는 거고, 어, 그거 이제 작년 거 변형된 거 이런 거 이제 다 풀어보는데 이 시간에 잠깐 이제 집중을 해서, 어, 내신 대비를 잠깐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때 사월 모의고사도 있으니까 사월 모의고사 대비까지 같이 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오월 초부터 칠월 초에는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삼월 초부터 오월 초까지 이제 내용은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어, 문항이 준킬러가 좀 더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아이들에게 이제 자꾸, 어, 준킬러 문제들이 어렵게는 여기까지 나오고 쉽게는 뭐 요 정도까지 나온다 하는 거를 아시, 알고 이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안 그러면은 준킬러 문제들을 난이도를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 풀면서 아, 요 정도가 준킬러구나 이렇게 딱 정해버리면 어느 순간 준킬러 문제가 딱 어렵게 나왔을 때 애들이 이제 당황해서 못 풀고, 네, 그러면 이제 뒤에 가서 다 말리고 시간 다 뺏기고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네, 요때 준킬러 문제들을 좀 많이 풀면서 연습을 많이 시켜가지고, 어, 실전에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는, 네, 그런 준비를 시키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기말 대비 한 일 주, 이 주 정도는 잠깐 이제, 어, 바짝 딱 하고요. 그 다음에 유월 모평 대비를 이제 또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름방학이 오면 이 여름방학 때는, 네, 이제 수원수투 미적분은, 네, 준킬러 문제와 이제 킬러 문제를 조금씩 다룰 거예요. 그래서 이제 킬러도, 어, 내가 만약에 이 킬러가 시, 쉽게 나오면 좀 풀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모의고사가 보면은 십오 번이 이제 킬러 문제, 그 다음 삼십사, 십오 번, 이십이 번, 삼십 번이 이제, 어, 각 수원수투 이제 미적분 킬러 문제인데, 시, 그 작년 수능이, 어, 십사 번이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십오 번이 쉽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반대로 십사 번이 쉽게, 아, 십사 번이 어렵게 나오고 십오 번이 쉽게 나올 때가 있어가지고, 어, 요런 것들, 그러니까 십사 번에서, 어, 이거 십사 번까지 풀던 친구들은 이제 잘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십사 번이 이제 알고 보니까 킬러라서 거기에 시간을 투자하다가 십오 번이 쉬웠는데 그 십오 번을 이제 못 푸는 친구들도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대비들을, 어, 이제, 어, 주-, 여름방학 때 킬러랑 준킬러를 섞어서 이제 풀어가면서, 네, 좀 대비를 해준다고 보시면 되고, 역시 이때 구월 모의고사까지, 네, 대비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구월, 구월부터 이제 십일월 초 또는 시월 말까지가 이제 마지막이 될 건데, 어, 요때 이제 파이널로, 어, 이제 이때는 이제 계속 모의고사, 실전 모의고사 풀면서, 네, 반복하고 시간 안에 풀고, 네, 이제 계속 요런 연습들을, 어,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우선 지금 제가 이제 고삼을 현재 하고 있기 때문에요. 어, 지금 현재 수능 문제들이 어떻게 나오고, 어, 어떤 테마들은 계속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수업을 하면서 아이들에게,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짚어줌으로써, 네, 꼭 학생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어, 좋은 결과가 있도록 네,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까지고요. 네, 잘 이제 믿고 맡겨주시면 네, 어, 학생들과 이제 소통을 하면서 어, 최대한 점수를 올릴 수 있도록 어, 저 또한 최대한 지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